반대로 무고에 대응하는 가이드라인이 따로 있나요?
가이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없어요. 자기가 이제 무고를 당했다라고 하면 피해자가 거짓말하는 거를 어떻게든지 간에 찾아내는 게 핵심이에요. 자기가 주장하는 사실관계에 부합하는 증거들을 가지고 있어요. 수사 단계의 변론이 유능한 변호사는 되게 예민하고 머리를 써야 되고 할 일이 많아요. 근데 무능한 변호사는 할 일이 없어요. 그냥 가서 조사받을 때 옆에 앉아있다가 옵니다.
네.
여기서 되게 큰 차이가 나요. 이런 걸 할 줄 모르면 수사 단계에서 사건이 오면 아, 그러니까 내가 한 번 가서 앉아있으면 되지 하고 끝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수임료를 되게 싸게 받죠. 그러면 당사자 의뢰인들은 아, 수임료 싸고 좋은가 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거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은 터치를 해보고 전략을 세워서 다시 뭐 이런 걸 하죠.
네.
할 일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수임료를 싸게 받을 수가 없어요.
직접 또 수사 단계 거 찾아가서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얘기도 해야 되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비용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바라보시면 전관 변호사는 괜히 비싸게 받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변호사는 싼 줄 알고, 똑같은 줄 알고, 그렇진 않거든요.
음, 음. 전관 변호사가 비싼 이유가 있는데.
특히 수사 단계에서 수사관이나 검사가 하는 그 한두 개 꽂혀있는 게 사건을 좌우할 때가 많거든요.
아, 그래요?
법원에서 재판할 때도요, 검사가 증인신문하고요, 변호인이 증인신문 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재판장도 증인한테 뭘 물어봐요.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으세요? 그 사건 재판 결론에 있어서.
검사?
판사가 물어보는 건 제일 마지막이거든요.
네.
판사가 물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판사가 그 물어보는 게 자기가 생각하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눈치를 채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요렇게 하는 거라는 거 자체를 실무를 많이 안 해본 사람은 잘 모릅니다. 예.
어,
근데 또 요런 것도 있어요. 아예 낌새가 이상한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수임했던 사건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직장 다니는 사람인데요. 그 직장에서 지위가 꽤 높은 사람이었어요.
네.
그래서 자기 다니는 직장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도 영향력이 좀 있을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여자랑 사귄 거예요.
네.
그랬더니 여자가 이 남자를 상당히 무슨 가스라이팅 같은 걸 하면서 자기의 아들의 취업 같은 거를 네가 알아봐줘야 된다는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서로 사귀고 하는 과정에서 성관계도 막 해요.
네.
이 여자가 낌새가 이상한 거예요. 야, 네가 우리 아들 이렇게 취직자리나 이런 거 알아봐 준다고 해서 나랑 성관계 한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이 여자가 어느 순간부터 나오기 시작해요.
네, 네.
근데 우리 아들 취직이 안 됐으니까 네가 책임져야 돼. 너 우리 아들 취업할 수 있게 너 돈 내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남자는 또 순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여자한테 끌려다닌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가 자기가 뭔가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네.
아니 그냥 사귄던 사이인데 갑자기 이 여자가 자기 아들을 빌미로 내가 자기를 무슨 성추행했다는 식으로 이상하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쭉 들어보니까 그 여자 당장은 아니일지라도 상당한 시간이 지나면 당신을 고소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네.
이 여자하고의 대화는 녹음해 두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네. 오.
저 찾아온 후에도 이 남자는 계속 이 여자한테 끌려다녀요.
음,
그러면서 녹음은 열심히 해놓습니다.
네.
그로부터 1년 후 이 여자가 이 남자를 강간으로 고소합니다.
당했어요.
강간으로 고소했고 그 남자는 저를 찾아와요. 결국 고소를 당했다.
네.
녹음해둔 거를 저한테 다 보내줬습니다. 쭉 보니까 강간이 아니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대화들이 있더라고요.
있었어요. 와, 다행이다.
그걸로 해가지고 결국 무혐의를 받고 종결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남자한테 이거는 무고다. 이 여자 무고로 고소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납니다, 사실.
그러니까요.
근데 그 남자가 더 이상 그 여자랑 엮이기 싫다. 이렇게 고소당한 거 무혐의로 끝난 걸로 그냥 만족한다. 해가지고 그냥 끝났어요.
와, 진짜 변호사님 말대로 녹음 안 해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분 녹음 안 해놨으면 그분 큰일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고소를 당하면 고소장은 볼 수 있거든요.
네.
고소장 내용을 제가 쭉 보면서 그 여자의 주장 자체로 이상한 허점들을 타타타타탁 이렇게 해가지고 주장을 했어요.
음.
거짓말이라는 걸 판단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말 자체로 거짓말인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야, 넌 그 말 자체로 네 말은 못 믿겠다. 네가 하는 말과 배치되는 다른 증거, 다른 사람의 말이 있다거나 아니면 객관적인 상황이 있다거나 CCTV 같은 게 있다거나 카드 결제 내역이 있다든가 문자 메시지 내용이 있다든가 녹음 내용이 있다든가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제가 그 고소장은 받아보고 주장 자체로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을 탁 발라가지고 이건 이래서 말이 안 되고 이래서 말이 안 되고 타타타 쳤어요.
네. 음. 네.
담당 경찰관이 이렇게 무고인가? 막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의뢰인이 더 이상 나 엮이기 싫고 그냥 무혐의로 그냥 끝냈으면 좋겠다.
음, 음,
이거 무혐의 되고 나면 이 여자도 포기하겠지.
음.
실제로 포기했어요. 그 다음에. 그분이 처음에는 막 분노에 차가지고 무고뿐만 아니라 협박, 네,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할 수 있는 거 그냥 다 하고 싶.
왜냐면 이 여자가 그 회사에 알려가지고 너 완전히 망신 주겠다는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남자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원하는 대로 돈 좀 얼마 주고 그냥 막 그냥 해야지. 아, 나 그런 망신은 못 살겠다. 이렇게 하고선 계속 끌려다녔던 거예요.
음. 아.
근데 그런 내용들을 녹음해 놨다가 방어를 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말밖에 없는 사건이고, 그리고 피해자 말을 기본적으로 믿어줘라 라는 이야기, 대법원에서 피해자 다움이라고 하는 거를 강조하지 말고 피해자의 그 개인의 특별한 사정에서 피해자가 그렇게 행동할 수 있다는 거를 이해해라.
음. 네.
이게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를 법원에서 강조하면서 성범죄 사건에서 고소당한 남자들이 좀 어려워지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사실이고
좀 쎄하다 싶으면 증거를 꼭 남겨두세요.
맞습니다. 억울함을 겪었을 때는 되게 유능한 변호사 찾아서 물어봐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 김우석 변호사님이시죠. 수사 단계를 꿰차고 있는.
<laughs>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해요.
그럴 것 같아요.